수아 반갑습니다. 오늘은 아이스크림 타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점프, 점프. 죽을 뻔했습니다. 그래, 다행히도. 빠피코, 빠피코, 빠빠라빠빠빠, 빠피리 빠피코, 빠피코입니다. 이건 메로나. 메로나 말고는 다른 아이스크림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가자. 이거 아무것도 없는 줄 알았죠? 여기 투명 발판이 있습니다. 여기 세이브 이거를 터치한 이거는 딱 봐도 수박바주. 근데 여러분 이거 걸어가면 오케이. 빠르지만 이거 오늘 촬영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그러면 스파!